옆으로 누워 골반 회전하기. 옆으로 누워서 무릎을 골반 높이까지 편안하게 접어주세요. 뒤로 갈 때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함께 작동하는 것을 느껴보세요. 움직이면서 고관절이 경직되어 있다면 속도를 줄이고 부드럽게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동작 중에도 호흡은 편안하게 이어가며 관절의 움직임에 집중해주세요. 반대쪽. 몸통을 돌려 반대쪽 다리가 위로 오게 해주세요. 무릎의 방향만 앞에서 뒤로 돌려주세요. 원을 그리며 뒤로 돌릴 때 허리가 젖혀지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몸통이 따라 움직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는 것도 좋아요. 중심 잡기 힘들면 손바닥을 바닥에 두어 상체를 지탱해주세요. 한 번 더 반복. 다시 처음 방향으로 돌아와 이번에는 원의 크기를 조금 더 키워보세요. 호흡을 무릎이 올라갈 때 들이마시고 내려갈 때 내쉬면서 근육을 이완시켜주세요. 처음보다 고관절 주변이 훨씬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 두 번째 세트를 진행하면서 양쪽의 고관절의 느낌이 다를 경우 경직되어 있는 고관절의 방향을 좀 더 천천히 돌려보세요. 원이 찌그러지지 않게 예쁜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집중해 보세요. 만약 고관절의 부담을 느낀다면 원의 크기를 작게 돌려도 괜찮습니다. 본인의 상태에 맞게 조절해 주세요. 앞에서 뒤로 보낼 때에는 엉덩이 근육에 좀 더 집중하면서 조금 더 여유 있게 원을 부드럽게 그려주세요.